작년 말 정창수 나라살림 연구소장이 2017년 예산에 VIP라는 단어가 예산안에 540번이나 언급돼 이상해서 분석을 했더니 최순실 예산이었던 걸 밝혔었죠. 그리고 그런 예산들은 재하청의 재하청 혹은 위탁 사업구조라 누가 그 세금을 최종적으로 가져가는지 알 수 없도록 했다는 특징 역시 발견했습니다. 그런 예산이 문체부 하나만 따져도 16개 사업 3,200억대. 이런 사업들의 법적 근거가 없자 예산을 먼저 배정하고 나중에 청부 입법을 했던 사실도 드러났었습니다. 그 모든 게 VIP, 대통령 관심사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여당 시절에. 현재 국회에서 심의되는 2018년 예산 중 야당에 의해 보류 안건으로 지목된 사업들의 70%가 문재인 정부의 국정과제들입니다. 교문위 보류 예산 중 80%가 대통령 과제. 행안위는 8개 보류안 중에 8개 모두 소위 문재인표 예산. 현재 국회 보류 안건 소위에서 합의가 안 된 사안 전체가 국정과제 예산들입니다. 박근혜 정부에서는 VIP 관심사라는 이유만으로 예산이 만들어졌다면 이번 정부에서는 문재인 공약이었다는 이유만으로 보류되는 중입니다. 현재 국회가 돌아가는 꼴이 그렇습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예.
김은지입니다.
사실 지금 국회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예산안 심사인데, 예.
예, 그렇죠.
국정과제, 소위 이제 공약에 있었던 것들이죠. 예. 그 예산은 일단 막는다. 이게 이제 야당의 심의 전략이에요. 아주 노골적이라 수치로도 확인이 됩니다. 예. 보류되는 건 뭐 다 족족이다. 국정과제. 근데 그 공약들은 대부분 야당도 걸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 이번 정부가 내년에 쓸 돈을 없애버리겠다. 국정과제를. 뭐 이런 의도죠. 자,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이종명 전 국정원 3차장의 구속적부심 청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어제 법원은 기존 구속영장 발부에 따른 구속이 적법하다라고 기각 사유를 밝혔는데요. 이 전 차장은 원세훈 전 국정원장 등과 공모해서 국정원 외곽팀에 수백 회에 걸쳐서 예산 수십억 원을 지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18일에 구속이 된 바가 있는데요. 당시에 오민석 영장전담 부장판사 같은 경우에는 영장 발부 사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범죄 혐의가 소명되고 증거인멸 염려가 있다면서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이 인정된다라고 했습니다.
영어로 밸런싱.
네?
예.
<laughs> 아, 균형요.
예, 균형 맞추기.
네.
김관진, 임관빈, 석방은 법리를 따졌을 뿐이고, 예, 특혜가 아니었다라는 걸 입증하느라고, 이번에 세심하게 배려한 듯한 청와대 수석과 연관된 사건의 인사는 석방했죠. 반면에.
네, 전병헌 전 수석과 관련된 부분은요. 예.
예, 석방이 됐고, 예, 이번에 국정원 3차장은 석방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네, 저는 그래서 이게, 균형 맞추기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전병헌 전 수석을 MB가 살렸다고 제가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 구속도장이 찍혔던 걸 화이트로 지웠다는 뉴스도 있었잖아요. 예. 근데 만약 다시 구속영장이 청구된다면, 네, 전 수석은 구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하는 바고요.
예, 현재 검찰이 재청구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다라는 보도도 꽤 나왔습니다.
자, 요 사안 관련해서는 아직도 이제 기다리고 있는 구속영장, 예, 실질심사가 또 있어서 월요일쯤에 종합적으로 저희가 영장 해설 판사하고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어제 국방부 사이버 댓글 조사 TF가 3차 중간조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군 사이버사령부가 지난 2012년에 총선에 총력 대응한다라는 내용의 문건을 공식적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이 문건에 결재를 한 사람은요, 김관진 당시 국방부 장관입니다.
너무 당연히 구속되어 있어야 할 사람인데, 예, 이런 문구가 계속 나오는데, 결재했는데, 분명히. 결재라는 건 지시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군인이 지시한 게 아니라 봤다는 뜻이다.
그러니까 본인은 종북 대응을 하라고 지시했지 정치관여를 지시한 바가 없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고, 이에 대해서 신광렬 부장판사 같은 경우에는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다툼의 여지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서 종북이라고 하는 게 정부에 반대하는 사람들인데, 그래서 당시 야당 의원들 비난하는 댓글 단 거 아니에요. 예.
네, 어제 조사 결과 봐도요. 총선 직후의 보고 문건들을 보면 사이버사는 정권 심판과 여당 공격, 정권 교체를 위한 투표 참여 독려 등에 대해서 종북 활동으로 규정해서 대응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야당은 그냥 종북이에요. 예. 정부를 비판하면 다 종북을 했는데 이게 무슨, 다툼의 여지가 있습니까? 군이 대국민 여론전을 왜 합니까? 군이.
정치 관여죠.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수는 계속 안보 안보 하는데 국가 안보가 아니라 정권, 자신들의 안보, 자신들의 안위를 챙긴 거예요. 예. 그걸 다 종북이라는 단어로 묶어서 군이 정치 개입하게 했는데 문건도 나왔는데 결재도 했는데 지시도 했는데 구속이 안 되는 게 말이 되나요? 예.
네, 심지어 어제 발표에서는요, 2013년에 첫 조사했을 때 김관진 전 장관이 방해했던 내용까지도 나왔는데요. 관련해서 수사를 열심히 하려고 했던 헌병 수사관을 질책하고 수사팀에서 제외했다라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게 이제 군이 정치에 개입하면 안 된다고 수사하려고 했더니 하지 말라고 한 거잖아요. 국방장관이.
김관진 국방장관 석방시킨 건은 두고두고 앞으로, 예, 거꾸로 발목을 잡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관련해서 어제 SBS가 또 하나의 보도를 했는데요. 사이버사 댓글 공작에 대한 재조사가 본격화되면서 그 전에 김태효 전 청와대 대외전략기획관과 통화를 한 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당시에 김태효 전 기획관 같은 경우에는 사이버사가 여론조성을 위해서 댓글을 다는 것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압수물 분석이 끝나는 대로 바로 김태효 전 비서관을 불러서 검찰이 조사할 계획입니다.
이게 청와대 김태효 비서관 당시에 대외 전략 기획관인가요? 예.
네, 대외전략기획관입니다.
사이버 댓글을 긍정적이라고 독려했다는 거잖아요. 예.
자기 스스로 인정했다라고 어제 SBS가 보도한 건데요.
그러니까 군이 왜 정권 심판, 여당 공격, 투표 참여 독려, 이걸 종북으로 규정하고 대국민 여론전을 하는 걸 독려합니까? 군은 이런 일을 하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 군인이 이런 일을 했는데, 그래서 본인, 이 김태효 기획관은 뭐가 잘못됐냐 이거 아닙니까? 네. 종북 활동을 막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 종북이라는 건 그대로 나오잖아요. 정권 심판, 여당 공격, 투표 참여 독려. 이게 종북 활동이라는, 이게 뒤에 북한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사실상 인정한 것들인데요. 이것도. 다시 구속영장, 김관진, 같은 사안으로 김관진 장관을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는 없는 걸로 아는데 새로운 게 나오지 않는. 두고 보겠습니다. 네, 저희도. 예. 자, 다음 뉴스는요.
네, 원세훈 전 국정원장이 재임 시절에 멀쩡한 관사를 두고 서울 강남에 새 관사를 마련했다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여기에는 국정원 특활비 10억 원이 쓰였다라고 하는데요. 원래 국정원 안가로 쓰이던 곳이었는데 2010년에 원세훈 전 원장이 관사로 개조하면서 이 비용을 국정원 특수활동비, 그것도 해외 공작금에서 충당했다라고 합니다.
예, 공작금. 예.
예, 당시 고급 부자재를 쓰고 값비싼 집기를 들여놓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하지만 당시에도 이 사실이 언론에 공개된 바가 있습니다. 그러자 부랴부랴 철거를 했는데 심지어 그 철거 비용까지도 해외 공작금을 썼다라고 합니다.
본인이 한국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나 보죠. <laughs> 예, 공작비를 갖다 쓴 거 보니까. 제가 이명박 정권 초기에 어떤 강연 자리에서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이명박 정부를 어떻게 정의하느냐. 제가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 이명박 정부는 국가를 수익 모드로 삼는다. 지금 되돌아봐도 명언이에요.
아, 본인이 한 말을 스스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네. 이게 이제 좀 어려운 말로 이익의 사유화, 손실의 사유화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이제 공적이어야 하는 이익은 개인이 챙기고 과정의 손실은 다 공동체가 떠안는 4대강 같은 사업이 그런 거죠. 예. 공사비들은 대기업들이 나눠 먹고 커미션도 누가 챙겼겠죠. 거대하게 아주. 근데 이제 강 오염되고 죽고 하는 거는 국민들한테 떠넘겨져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명박 정부는 여기 더해서 그 비용의 세금화, 예, 그 범법의 합법화 이런 것까지 더해집니다. 왜냐하면은 자원외교 같은 상황을 보시면 다 합법의 틀을 쓰고 있어요. 절차적으로는. 절차적으로는 합법의 틀을 쓰고 있고 또 그 돈은 다 세금으로 하는 거거든요. 자기 돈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세금으로 하고 합법의 틀을 쓰고 있는데 그 이익은 이제 누군가가 챙겨가고 피해는 국민이 안게 되는 자원광물공사 이명박 정부 때 말도 안 되는 이건 사기다 싶은 그런 투자로 결국은 자본잠식을 해서 망하게 생겼어요. 우리나라 정도의 경제 규모, 우리나라 정도의 경제 형편에서 공사가 망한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예. 나라가 뒷받침하는 공사가 지금 망하게 생겼는데 이 어려운 걸 이명박 정부에서 해낸 거예요.
그 어려운 걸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 예하 측근들도 똑같은 루틴이에요. 대통령이 국가를 수익 모델로 삼았다면 이 핵심들은 공직을 수익 모델로 삼은 거랑 마찬가지예요. 원세훈 국정원장이라는 공직을 자기 수익 모델로 삼아서 해외 공작비를 빼돌려가지고 스탠퍼드에
돈을 보내고요. 예.
200만 불 보내고 개인 거점 만들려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국정원이 소유한 건물, 거기 꼭대기층을 사적인 사교 공간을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심지어 여기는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이 사적으로 쓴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사교 모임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매우 이명박적이에요, 이 사건은. 예, 매우 이명박적이다. 굉장히 어울립니다. <laughs> 이런 사건 없었으면 섭섭할 뻔했어요. 예. 근데 이제 지금까지 밝혀진 것만 해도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들은 건 몇 년 전이거든요. 예. 저 정도가 들은 것도 몇 년 전이기 때문에, 예, 본격적인 수사가 이루어지면 훨씬 더 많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때는 이런 이야기를 해도 아무도 믿지는 않았었는데. 예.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관련한 보도가 계속해서 있는데요. 원세훈 전 원장 시절에 국정원이 위장 사업자 이름의 차명 계좌를 무더기로 운영했다라고 어제 JTBC가 보도했습니다. 이 차명 계좌는 민간인 댓글 부대 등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댓글 부대 운영비 52억 원의 흐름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해당 계좌들이 무더기로 발견됐다라고 합니다.
이것도 재미있는 뉴스네요. 원래 이 가짜회사, 위장회사, 예. 이 정보기관들이 이런 가짜회사들을 쓰죠. 특히 해외 공작 같은 거 할 때.
예, 그렇죠.
우리나라 사건 중에 가짜회사가, 등장했던 것 중에 하나가 해킹팀, 이탈리아 사찰 프로그램 해킹팀을 구매했던 회사, 예, 그 회사가 실체가 분명한 위장회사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네, 2015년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그 해외 공작 같은 거 할 때 겉으로는 정상적이지만 실제로는 공작 거점이 되는 그런 가짜 회사들, 프론트 컴퍼니라고 합니다. 이런 걸. 프론트 컴퍼니. 근데 이걸 우리는 이제 댓글 공작 때 썼죠. 예, 댓글 공작 때 사무실로. 훌륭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댓글 작업이 진짜 우리 안보를 강화시키는 게 아니라 약화시키는 일이라는 걸로밖에 볼 수 없는데요. 계속해서 그것이 정당한 활동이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군도 국정원도 다 국가가 아니라 특정 정권의 안위를 위해서 일하면서 그걸 안보라고 포장하고 있었던 것이고 자기들이 반대하는 사람들을 다 종북이라고 주장하면서.
네, 오히려 진짜 안보는 못 지켰던 거죠.
그러니까요. 지금 최근 10년의 보수는 안 보는 보수에게 이렇게 말할 자격이 없어요. 예. 자, 다음 뉴스는 뭡니까?
네, 관련 보도 하나가 더 있는데요. 원세훈 전 원장이 선거 개입 혐의로 법정 구속되자 부인이 이명박 전 대통령을 찾아가서 항의했다라고 어제 TV조선이 보도했습니다. 지난 8월 달에 징역 4년 선고가 났는데요. 그로부터 며칠 뒤에 원세훈 전 원장 부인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논현동 사저로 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명박 전 대통령을 만나서 대통령께서 관심을 가지고 석방이 되도록 잘 도와줘야 되지 않냐라고 읍소했다라고 하는 건데요. 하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은 원 전 원장의 혐의나 구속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대신에 아들과 함께 살면서 마음을 굳건히 가지다라는 대답만 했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 같은 경우에는요, 구속 당일에는 법정 문 밖에서 원장만 죄가 있느냐 이렇게 항의한 바가 있다고 합니다.
예. 부인 성격 좀 있으신 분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laughs> 네.
네, 국정원에서는 부원장이라는 호칭을 얻을 정도로요, 굉장히 여러모로 캐릭터가 강한 분이었습니다.
예. 네. 예. 부인을 직접 취재하거나 통화하신 기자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법정에서 몇 번 마주쳤습니다. 굉장히 적극적이세요.
네.
네.
저는 이제 직접 통화한 내용을 알거든요. 예. 성격 좀 있으신, <laughs> 캐릭터 좀 있으신 분이고요. <laughs> 그런데 이제 갔더니 이명박 전 대통령이 했다는 말이 재밌네요. 아들과 같이 살면서 마음을 굳건히 가지라고. 예.
네, 정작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아서 섭섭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취지의 보도입니다.
이 멘트는 본인에게 고스란히 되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네. 어떤 예언적 멘트라고 <laughs> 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도 사실은, 예, 사법적 처벌을 받기 힘들지도 모릅니다. 네. 어쨌든 성격 좀 있으신 분인데 그 일화가 재밌는 일화가 보도됐네요.
네, 이 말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원장만 죄가 있느냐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죠.
당연히 아니겠죠. 당연히 아니겠죠. 자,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김병찬 서울 용산경찰서장이 검찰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 받았습니다. 2012년 경찰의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 정보를 국정원에 흘려줬다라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들이 좀 나왔는데요. 오늘 아침 경향신문 보도입니다. 당시에 서울 수사 2계장으로 일할 때 상황이 심각하다라면서 국정원 관계자에게 수사 정보를 알려주고 분석 범위도 줄여주겠다라면서 수사 축소를 시도한 정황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김병찬 용산경찰서장을 지금 압수수색하고 수사하는 것은 결국은 김용판 전 서울청장을 타겟으로 한 것이죠. 무죄를 그때 당시에는 받았는데 그때는 조사 2계장이었거든요. 예, 조사 2계장.
네, 수사 2계장이요. 예.
아, 수사 2계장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실무 책임자로 이 사안을 덮는 데 역할을 했다라고 보고. 근데 이제, 2012년 당시 2013년에 조사했죠. 채동욱 그리고 윤석열 팀이 이 수사를 할 때 그때 결국 법정에 나와서는 이 김 소장이, 김병찬 소장이 아무것도 안 알려줬다. 섭섭하다. 이렇게 진술했는데, 예, 그 연락 챙겼던 국정원 직원이, 그 국정원 직원이 이제 번복을 했죠.
네, 국정원 직원이 그렇게 진술했었습니다.
예.
네, 굉장히 자세하게 진술했는데요. 당시에 자신과 20분 정도 통화하면서 상황이 심각하다, 뭐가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러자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다 알아서 조사 범위를 줄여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줄였냐면은, 검색어를 줄입니다. 예. 검색어에서 걸릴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예.
정치 댓글들이요. 예.
그 검색어를 확 줄여가지고 아무것도 안 걸리게 만든 다음에 아무것도 안 나왔다고 바꾸죠. 예. 그런 일을 했다는 것이 당시에도 의심을 받았지만 국정원 당시 연락관 안모 씨가 그때는 부인했다가 이번에는 뒤집었어요, 이야기를. 그때 자세하게 알려줬다고. 예. 아이디도 나오고 뭐 잔뜩 나왔는데 축소해준다는 거죠. 예. 실제로 그래서 마지막 대선 토론회 마지막 날 대선 토론이 끝나자마자 경찰 아무것도 안 나왔다고 중간 발표를 했죠.
네, 혐의 없음 그 유명한 발표를 했었습니다.
예. 그 사건을 다시 지금 뒤지고 있는 겁니다. 예.
예, 하지만 김 소장은 여전히 자신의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검찰 조사에서는 5년 전 상황을 기억하라는 것은 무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본인이 기억하지 않아도 돼요. 다른 분들은 <laughs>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은 어차피 부인할 거예요. 예. 자, 그래서 김용판 전 청장 그 이후로 이제 새누리당에 국회의원에 출마했었죠.
네, 하지만 경선에서 떨어져서요. 출마도 못했습니다.
경선에서 낙선하고 나서 부정선거라고 주장했었습니다.
네, 우리가 모른다고 해서 없는 것이 아니다라는 책을 쓰신 분입니다.
예. 부정선거를 주장하셨죠. 그때 낙선하고 본인이. 예. 지금 뭐 하시나 모르겠네요. 다음, 아마 뉴스에 나오실 것 같은데 곧 이어서. 머지않아. 다음 뉴스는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위해서 갤럭시 휴대전화 관련된 규제도 직접 챙겼다라는 오마이뉴스 보도가 있습니다. 갤럭시 S5의 심박도 측정 센서, 갤럭시 노트 4의 산소 포화도 측정 센서 관련 규제를 직접 챙겼다라는 증거를요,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확보했다라고 합니다.
아하. 이게 이제 의료기기인데, 그죠? 이런 건.
규제를 완화해준다라는 건데요.
예. 규제를 완화해 주는 게 아니라 삼성한테만 해준 거죠, 그냥. 그러고 보면 별 청탁을 다 했어요. 네. 근데 그 중에서 역외 조세 포탈 2조 5천억. 갑자기 국세청이 묻지도 따지도 않고 역외 탈세
예, 신고하라고 했었죠.
신고하면 봐준다는 기간을 갑자기 내걸고 그때 2조 5천억 정도의 사실은 비자금, 예, 역외 탈세 그 자체만 따져가지고도 많은 사람들이 감옥을 오래 갈 액수인데 그걸 그때 받아준 적이 있잖아요. 국세청이. 이거 누가 시켰는지 이게 갤럭시의 심박도 어플도 자잘한 것까지도 다 이렇게 청탁을 했는데 그런 딜 중에 일부가 아니었을까 강력히 의심합니다. 이 수사 대상이라고 봅니다. 네. 액수도 큰 액수죠. 계속 잊지 않게 그 부분 같이 가져가야 된다고 보고요. 자, 시간이 거의 다 됐네요 또. 자, 그럼 제목 정도 체크하고 넘어갈까요 또?
네, 이영선 전 청와대 경호관의 2심 선고가 어제 있었는데요. 재판부는 1심에서 징역 1년 실형 선고를 받고 법정 구속됐던 이 전 경호관에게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석방됐습니다.
이건 약간 멘트를 해야 되는 사건이에요. 인간적으로 이해가 가는데, 예. 인간적으로 이해가는 부분이 없지 않나. 저는 이 국정농단 사태 대통령이 탄핵된 역사책에 두고두고 등장한 사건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중에 사실은 한 가운데 있던 인물인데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상관이 시켜서 어쩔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하고 풀어준 거잖아요.
그렇죠. 궁극적인 책임은 대통령에게 있다 이런 판단이 나왔습니다.
그럼 대통령 한 사람만 잡아가지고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재판을 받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논리가 자연인 대 자연인으로는 충분히 이해갈 수 있는데 법원이 이런 중요한 역사적 사건에 대해서 남기는 판결로는 이 기록이 계속 남을 텐데 굉장히 아쉬운 게 2차 대전 때 나치 전범도 논리가 똑같았거든요. 다 상관짓이다라고 했을 뿐이란 말이죠. 근데 그 사람들 다 오랫동안 감옥에 가거나 극형이 처해졌어요. 그때 독일 재판장이 뭐라고 그랬냐면 공직을 맡으려면 공직을 맡을 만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게 명백히 잘못된 짓인데도 그냥 따랐다는 거는 그런 자질이 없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다. 스스로 자질도 없는데 그런 자리를 맡았기 때문에 사회에 그 결과 해악을 끼쳤으므로 처벌한다. 이 굉장히 그 서구 그 헌법적 기초를 만드는데 중요한 판결이었어요. 지시를 따랐다는 게 변명이 될 수 없다고 판결했거든요. 그것이 명백하게 위법이라면 이게 이미 70년 전에 이런 중요한 판결을 내렸는데 우리도 굉장히 중요한 사건인데 그 정도에 걸맞는 어떤 역사적인 판결이나 이게 뭐 6개월 더 감옥에 있다 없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판결문들이 그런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그런 게 없습니다. 우리는. 예. 그냥 나치 논리예요. 기본적으로는 모든 전범 혹은 모든 그 종범들이 주장하는 난 시킨 대로 따라했을 뿐이다. 이거를 법관이 다시 한번 반복하는 거잖아요. 예. 지시에서 따랐을 뿐이니까 집행유예라고 하는 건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저는. 트럼프 뉴스 없습니까?
네, 두 개나 있습니다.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있어요?
<laughs> 네.
<laughs> 거기까지만 하고 끝내죠.
네. 또 이번에 북한 김정은 위원장을 향해서 병든 강아지라고 불러서요. 논란이 있고요. 또 뿐만 아니라 이슬람 증오 메시지를 담긴 영국 극우정당의 동영상을 리트윗해서요. 또 영미 언론권, 영미 정치권에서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예. 무슬림 이민자가 뭐 누굴 때린다든가 뭐 마리아상을 부신다든가 뭐 기타 등등 동영상이었는데 영국에서는 이게 가짜 동영상이다.
네, 네덜란드 대사관에서 확인을 해줬다라고 합니다.
네.
가짜라고요.
가짜 동영상이라고 했는데 이거를 이제 영국 극우정당, 예. 극우정당이 올렸는데 이거를 미국의 대통령이 리트윗을 한 거예요. 그러자 사실은 미국, 영국 동시에 주요 외신들이 난리가 났어요. 뭐 BBC나 뉴욕타임즈나 뭐 영국은 가디언, CNN이나 왜냐하면 인종차별주의자거든요. 그냥 뉴스 자체도 가짜고 극우정당에서 이제 특정 종교 인종차별적이고 이런 걸 일국의 대통령이 리트윗한다는 게 있을 수가 없는데 누굴 때리고 떨어뜨리고 하는 장면 그 자체를 그리고 다 특정 종교고 최소한의 양식이나 최소한의 예의나 없어요. 예.
그래서 영국 총리실에서 공식적으로 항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거짓말을 퍼뜨리고 긴장을 촉발해서 증오 연설을 해서 사회 분열시키려 했다라는 건데요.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또 트위터를 했다고 합니다.
니네나 잘해라 했죠.
네.
니네나. 영국 니네나 잘해라고.
네, 메이 총리를 향해서요.
예.
자신한테 집중하지 말고 영국에서나 신경 써라라는 겁니다.
아니 이거는 영국 문제가 아니잖아요. 단순하게. 영국 일만 신경 써야 할 영국 일을 왜 자기가 신경 썼어요. 그러면. 유럽 일인데.
본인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잘하고 있다. 트위터에다가요.
자기밖에 모르는 인간에 대한 연민의 예의가 전혀 없는 장사꾼 관종. 예. 미국 대통령이라고 해서 그 사실이 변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장사꾼 관종이라고 보고 이적이 짝이 없는 트럼프가 김정은에게 병든 강아지라고 했었거든요.
네, sick puppy라는 표현입니다.
이거가 미국식 관종을 뜻하는 표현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트럼프가 김정은에게 관종이라고 한 것과 마찬가지 표현이거든요. 이게 sick puppy가. 왜 강아지들이 주인 관심을 끌려고 막 매달리는 거 있잖아요. 다른 사람 관심을 끄는데 그렇게 매달리는 사람을 관종이라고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그 표현이 이 병든 강아지예요. 자기한테 딱 맞는 표현이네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 하여튼 예, 그런 리트윗을 해가지고 결국 트윗으로 망할 것 같습니다. 이 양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